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식의 봄 히든 종목 어떤 종목인지 한번 지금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대항거래 섹터로 들고 왔고요. 일단 대항거래 이슈가 이제는 슬슬 준비할 때가 됐습니다. 이제 십이월부터 뭐 시추가 시작된다고 하는 내용들도 있어서 지금 또 대항거래 이슈가 다시 한번 불거질 때가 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들고 왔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들고 온 종목 오늘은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이 한국가스공사가 같은 경우 지금 원래 대항거래 이슈 중에서 이 가스 쪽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들고 왔고요. 지금 동해 가스원 사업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비규제 수소 사업으로 연계할 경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성장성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석유공사 같은 경우 이번에 오늘이죠. 오늘 이제 대항거래 투자 자문사로 에스앤피 글로벌로 선정을 했는데요. 이 에스앤피 글로벌 같은 경우는 아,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다시피 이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엠앤에이 합병이랑 그다음에 그 전 세계의 에너지 수치까지 이런 정보들을 잘 수집하기 때문에 정말 좀 신뢰감이 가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이 부분도. 그리고 하반기에 이제 한국가스공사가 하반기에 메이저 오일 회사와의 계약이 이제 valuation 확장 요인으로 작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월 달에 일 차 공 시추를 차질 없이 진행하게 되면은 뭐 조광요 등 제도 개선도 이번 연도 안에 마무리 짓는다고 정부에서 밝힌 것처럼 호재들이 이제 올해 연말까지는 기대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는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는 게 이제 이번에 또 겨울이지 않습니까? 겨울이 되면 날씨가 또 추워지죠. 추워지면은 뭐 가스나 보일러 쪽도 많이 틀게 되면서 뭐 가스비, 이제 한국가스공사의 또 실적에도 또 영향이 갈 가능성이 갈 수밖에 없죠. 네, 추울 때는 다 보일러 틀고 하니까 가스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날씨적으로 계절적으로 보거나 아니면은 시기적으로 보나 올해 하반기 때 십일월, 십이월에는 이 한국가스공사 기업 같은 경우는 어, 아무래도 지금 주가에서 확실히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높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수가랑 목표가, 손절가는 이렇게 정해드렸는데요. 일단은 보실게요. 왜 목표가를 사만 구천 원 정도로 하는데, 일단 이, 이 차트 한번 보시면은 저항 라인이 좀 확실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 한 오만 원 정도 부근 되는데요. 이 정, 이 지금 이 저항 라인이 오만 원에서 오만 삼천 원 부근인데, 보통 오만 원 넘어가기 전에, 네, 오만 원 넘어가기 전에 차익 실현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출회가 될 겁니다. 네, 오만 원 넘어가기 전에. 그래서 사만 구천 원 정도에 빠르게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 저항 맞고 한 번 더 떨궈질 거예요. 왜 제가 오만 원 저항 라인에서 떨궈지냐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지금 이게 주가가 이제 폭등을 했습니다. 폭등을 했던 이유가 대항거래 이슈 때문에 폭등을 했죠. 하지만 지금 이제 차, 이제 대항거래 이슈가 조금 사그라들면서 이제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 사이클, 이 사이클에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거래량도 터졌죠.
그러면서 지금 차익 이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이 박스권을 지금 그려주고 있어요. 박스권에서 횡보 중인데 아무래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오만 원에서 오만 삼천 원 정도의 저항 라인에서 차익 실현 부딪히지, 부딪히고 넘어가지 못할 겁니다. 분명히 저항받고 내려갈 테고 그때 그 전에 사만 구천 원 정도부터 준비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원 정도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항받고 내려올 겁니다. 그때 이게 확실히 재료와 이슈와 뭐 모멘텀이 일정까지 완벽하게 있어야지 이렇게 주가가 펑 튀어오르지 않겠습니까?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솔직히 지금 평단가 같은 경우는 제가 사만 삼천칠백 원에서 사만 삼천육백 원 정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이렇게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닙니다. 네, 볼린저 밴드 하한선에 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또 떨어지더라도 지금 하한선에서 잘 반등을 해줬죠. 지지라인이. 네, 이 파란색 선 보이죠? 이 파란색 선에서 잘 반등을 해줬습니다. 이게 볼린저 밴드 하한선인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볼린저 밴드 하한선과의 거리도 멀지 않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충분히 매력적이다. 그리고 앞으로 십일월, 십이월에 대항거래 이슈와 더불어서 모멘, 일정 모멘텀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앞으로의 또 계절적 이슈도 있죠. 날씨가 추워지면서 가스, 보일러 이런 걸 많이 틀기 때문에 어, 연말까지지만 지켜, 연말 전에는 물론 그 시세가 한번 크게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자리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타점만 잘 잡으시더라도 빠른 시일 안에 두 자릿수 수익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확한 매수와 어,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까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 들어오시면 제가 이 한국가스공사 공약할 때 커뮤니티 방에서 잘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